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하반기 토끼띠 운세 준비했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나이대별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올해 토끼띠가 기묘생, 정묘생, 을묘생, 계묘생, 신묘년생, 다시 기묘년생이죠. 일단은 기묘년생, 사회 초반생들이죠. 토끼띠. 제가 토끼띠는 기묘년생은 이제 올해 사회 초반생들이잖아요. 근데 아직 물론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올해 토끼띠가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토끼띠들은 머리가 좋다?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아는 여러분의 토끼띠들이 꾀가 좋다 그러죠. 이분들이 무언가가 만약에 사회 초반생으로 무언가가 요즘은 뭐 난 공부하고 거리가 멀어 무언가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분들은 본인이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그대로 쭉 밀어붙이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 그래서 실패가 많나? 아직 사회에 이제 초반생들이기 때문에 경험치가 없잖아요. 어린 친구들 보면 아, 저래서 어리구나. 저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물론 저 역시도 아직 어리지만 아, 저 아이들은 저래서 어릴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무언가가 스타트를 하려면 충분한 계산과 충분한 계획이 필요하신 분들이세요. 너무 성급하게 일을 진행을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그런데 자, 후반기 지금이 7월이지 않습니까? 이제 여름 휴가들 많이 계획하셨죠? 뭐 지나가는 소리로 합니다. 여름에는 물가 조심하고 겨울에는 낙상수 조심하고 자빠지는 수 조심하고 뭐 무당이라면 다 한다. 하지만 이 토끼띠들은 올해 특히 물을 조심하셔야 돼요. 바닷가를 가시게 되면 너무 깊은 곳에 안 가시는 게 좋고 잘못하다가 물사고, 물론 모든 기묘생이 그렇진 않지만 물을 조금 올해는 조심하셔라. 먼저 꼭 말씀드립니다. 이건 팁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묘생들.
정묘생들이 36입니다. 이분들은 상반기가 그냥 뭐 강물 흐르듯이 잔잔하게 왔다면 후반기에는 운이 조금 더 상승한다. 기운이 더 좋다. 아이씨, 이제 정묘생들이 아싸 나 기운 좋다 했다. 무조건 밀어붙여서 저한테 거의 협박을 하시는 분이 좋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됐냐. 자, 전반적으로 좋다, 흐름이 좋다 했지만 한 분 한 분 우리가 12지신이 있으면 달도 12달이 있죠. 12달 모두 말씀드리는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정묘생들이 대체적으로 흐름이 좋다 꼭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상반기보다는 후반기, 가을쯤 뭔가 시작하려면 가을 쪽에 서류, 문서 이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묘생 예순이죠. 맞나요? 네, 계묘생들은 이거는 물론 제 주관적입니다. 제가 아는 분들 중에 계묘생 하면은 보살님들이 이렇게 참 많으세요. 전국구로 이렇게 마산에 계신 분도 계묘생이고 강원도 계신 분도 계묘생이고 이렇게 하는데 많으세요. 네, 일반인도 물론 있겠지만 보살님들은 건강적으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몰라요. 제가 아는 분들은 다 아파요, 지금. 그러니까 그분들은 물론 잘 알아서 대처를 하시겠지만 건강 쪽으로 좀 많이 치다 보니까 그분들은, 계묘생들은 건강을 좀 많이 지켜줬으면 좋겠고요. 이제 신묘년생 72. 지난해보다 아, 왜 나는 작년도 이랬는데 왜 올해도 이러지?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분들이 이미 몸에 흉을 지셨다면 올해는 그래도 조용히 넘어갈 것 같습니다. 아프신 분들이 연세 때문에 아프다, 에이 개나 소나 다 그런 얘기 하겠네 하겠죠. 근데 이미 칼을 대셨다면, 몸에 어딘가에 흉을 지셨다면 아마 이미 액땜을 하신 걸로 보여요. 그래서 내년에 후반기나 내년까지 전반적으로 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기묘생, 그죠? 이분들은 말씀드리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 그냥 삼시세끼 밥 잘 드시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술을 좀 멀리 해주시는 게 좋다. 꼭 별표 하나, 두 개, 세 개 달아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